백김치 담는 거 완성을 했는데요. 좀 설명이 미흡한 게 있어갖고, 뉴슈가를 꼭 넣으세요, 여러분. 뉴슈가를 넣으면 배추나 무가 이렇게 그러니까 물르는 거를 방지를 하거든요. 그래서 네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, 고추 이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여기만 끝에만 이렇게 잘라서 넣으시라는 거. 그 다음에 또 이제 이게 보면은 지금 무도 넣었잖아요. 그러니까 무를 이거를 채 쓰셔도 되고 무를 좀 이거보다 작게 쓰셔도 돼요. 근데 저는 무를 그냥 이렇게 큼직하게 넣고서는 뭐냐면은 좀 나중에 이렇게 좀 잘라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. 동치미 무처럼. 그거는 여러분들이 저기 하시면 되고요. 제가 보기에는 양파도 저는 지금 이게 한 포기에 좀 사이즈가 그 중간 거 딱 두 개 들어갔거든요. 그 다음에 이게 보시면은 까나리 맛간장 저는 들어갔어요. 액젓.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, 자, 지금 여러분 날씨가 조금 춥잖아요. 그런다고 해서 이게 지금 내가 이 상태에서 그냥 놔둬도 저녁 때 되면 여러분 이게 쉬지 않거든요. 쉬기 전까지만 간을 맞추면 되니까 일단은 짜게 먼저 해놓지 마시고 이 동치미나 아니면 이런 백김치를 담으실 때는 먼저 좀 심심하게 간을 하세요. 그 다음에 저녁 때나 아침에 보셔갖고 얘가 간이 싱거우면 그때 소금을 더 첨가하시던지 젓국을 첨가하시면은 딱 간이 맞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. 자, 이런 동치미나 백김치의 키포인트는 소금. 그 간을 한 번에 하는 게 아니고 아침에 담으면 저녁 때 간을 보셔서 소금을 더 첨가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젓갈을 첨가해도 된다. 그거를 말씀드려요. 처음부터 짜면 이게 짠 건지 뭐한지 이게 나중에 너무 짜갖고 못 먹게 되니까 그렇게 꼭 하시고요. 짠 거에는 다시마만한 게 없으니까 다시마 육수 내서 꼭 하세요. 그 다음에 저는 여기다가 생강 액기스를 좀 넣습니다. 액기스는. 이거는 뭐 조금만 했으니까 금방 먹을 거니까 그렇게 했습니다. 건강하세요.